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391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그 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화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50장 21절부터 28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50장 21절부터 28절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올라가서 므라다임의 땅을 치며 그곳의 주민을 쳐서 진멸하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다 하라. 그 땅에 싸움의 소리와 큰 파멸이 있으리라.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리 나라들 가운데에 황무지가 되었는고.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네가 깨닫지 못하고 걸렸고 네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병기창을 열고 분노의 무기를 꺼냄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갈대아 사람의 땅에 행한 일이 있음이라. 있는 가서 그를 치고 그의 곡간을 열고 그것을 곡식더미처럼 쌓아 그를 진멸하고 남기지 말라. 그의 황소를 다 죽이라. 그를 도살하려 내려 보내라. 그들에게 화 있도다. 그들의 날 그 벌 받는 때가 이르렀음이로다. 바벨론 땅에서 도피한 자의 소리여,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보복하시는 것, 그의 성전에 보복하시는 것을 선포하는 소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예레미야의 본문은 바벨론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계속해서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심판의 방식은 북방의 큰 민족을 통하여서 바벨론을 정복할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는 바벨론이 하던 심판의 역할을 북방 민족에게로 옮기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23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리 나라들 가운데에 황무지가 되었는고. 아멘. 여기서 온 세계의 망치라고 하는 표현은 바벨론을 가리키는 단어로 지금까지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었던 온 세계의 망치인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꺾으시고 부서뜨리셨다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황무지처럼 황폐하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이 하던 그 망치의 역할이 옮겨져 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새로운 망치인 북방민족을 향해 바벨론을 멸망시키도록 명령을 하시는데요. 21절부터 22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올라가서 므라다임의 땅을 치며 브곳의 주민을 쳐서 진멸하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다 하라. 그 땅에 싸움의 소리와 큰 파멸이 있으리라. 여기에서 므라다임과 브곳이라고 하는 두 개의 지명을 말씀하시는데요. 여기서 므라다임이라고 하는 뜻은 이중 반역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두 배나 거역했다라는 것이죠. 두 배나 악한 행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북옷은 벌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동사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두 개의 이 지명까지 이용하셔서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에요. 또 심판의 방법으로 21절에 진멸하다라는 말을 사용하셨는데 이것은 그냥 완전히 죽이고 그냥 사람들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짐승들까지 그리고 모든 건물들도 싹 다 불태워 태우는 방식을 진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완전히 멸망시키라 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북방민족에게 명령하시는 겁니다. 26절에서 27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 곳에 있는 너희는 와서 그를 치고 그의 곡간을 열고 그것을 곡식더미처럼 쌓아 올려라. 그를 진멸하고 남기지 말라. 그의 황소를 다 죽이라. 그를 도살하려 내려 보내라. 그들에게 화 있도다. 그들의 날 그 벌 받는 때가 이르렀음이로다. 아멘. 진멸하고 남기지 말라. 여기서도 완전한 바벨론의 파멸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북방민족 메대와 바사를 새로운 망치로 세우셨고 이전에 망치로 쓰이던 바벨론을 철저하게 심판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심판의 도구가 바벨론에서 메대와 바사로 변하고 이 심판의 도구가 심판의 대상으로 변하는 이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의 도구라는 사실입니다. 망치가 자기 멋대로 일을 합니까? 아니죠. 누군가의 손에 들려서 올바르게 사용될 때에 그 망치는 자신의 가치와 일을 다 하는 것입니다. 도구는 사용자가 아닙니다. 쓰여지는 물건입니다. 사용자가 도구를 사용하여 적재적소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어디에서 일어납니까? 언제나 문제는 거꾸로 될 때 문제가 되는 것이에요. 도구가 사람을 사용하려 할 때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 자주 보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가장 필요한 도구가 있다면 그 도구가 무엇입니까? 돈 아닙니까? 그런데요, 사람이 돈을 사용해야 되는데 돈이 사람을 사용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잔인해지는 거예요. 사람에 대한 존중이 사라지고 그리고 사람으로서의 가치가 무너지게 되는 것 아닙니까? 도구가 주인이 되려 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얼마나 잔인해질 수 있는지 요즘의 현실이 보여주는 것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가려는 경향이 우리에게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쓰임을 받으려 하기보다 하나님을 나의 도구로 사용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바벨론이 왜 심판을 받아야 합니까? 그것은 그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도구로 사용하셨지만 자신이 하나님의 도구가 되기를 거부한 것이에요. 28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땅에서 도피한 자의 소리여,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보복하시는 것, 그의 성전에 보복하시는 것을 선포하는 소리로다. 아멘. 28절은 바벨론에서 해방된 사람들이여 만방을 향해서 선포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 바벨론의 멸망을 보면서요, 해방된 사람들이 외치는데요, 뭐라고 외치냐면 성전의 보복이다, 이렇게 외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칠 때에 성전을 파괴했기 때문이에요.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장소입니다. 구약에서 가장 중요하고 거룩한 처소가 바로 성전이었어요. 그런데 바벨론이 성전을 파괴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해줍니까? 바벨론이 자신이 하나님의 도구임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죄에 대해 철저하게 보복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도구로 사용하셨지만 바벨론은 자신을 도구로 여기지 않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릴 때 가장 빛이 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손에 들릴 때 가장 아름답게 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심판의 도구가 변하는 이 사건을 통하여서 나누고 싶은 두 번째는요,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는 하나님의 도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구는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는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고 그 후에 메대와 바사를 사용하십니다. 바벨론을 사용하신 것도 그리고 다시 심판하시는 것도 다 섭리 가운데에 있지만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사용하시고 심지어 악인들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허용하심이 모든 행동을 옳다 인정하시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심판의 도구가 바뀌고 바벨론이 심판을 받는 이 순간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명이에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명, 우리는 이 두 가지를 혼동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를 분명하게 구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을 사용하시고 심지어 사탄까지도 사용하시는 섭리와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계명을 어기라고 명령하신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이요. 오늘 본문에서 드러나는 것처럼 바벨론을 통하여 남유다를 심판하시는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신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었지만 모든 것을 아우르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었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 성전을 파괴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아니에요. 성전 파괴를 통하여 드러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벨론의 악함 아닙니까? 바벨론의 하나님의 도구로 쓰여짐을 거부하는 그러한 모습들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계명을 어겨가면서 그 뜻을 이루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와 뜻은 악인을 통하여서도 이루어지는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행위가 옳다고 용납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짜 도구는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는 사람이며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가벼이 여기기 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삶의 원리들도 쉽게 저버리기 쉬워요. 믿음의 삶의 회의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도구로 여기기까지 하죠. 왜입니까? 진짜 계명을 지키는 하나님의 도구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악함은 하나님의 뜻에 편승되어 하나님의 계명을 어겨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비록 악한 자들까지 허용하시고 하나님은 도구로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커다란 섭리가 분명하게 있지만 하나님은 결코 죄를 용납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하나님의 도구인 동시에 하나님의 계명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주시는 그 삶의 원리들을 이 세상이 거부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지키며 살아가는 진정한 하나님의 도구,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진정한 하나님의 도구가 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기도하실 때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아름다운 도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기도하실 때는 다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아는 지혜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나아가는 충성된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는 국내 단기 선교를 위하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단기 선교 일정이 파포 1, 2, 1, 2 마을회관의 어르신들을 식사로 섬기는 일정인데 그 모든 섬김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온전히 흘러가게 해달라고 국내 단기 선교를 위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